어느 날 밤 모든 것이 고요하고 어둠이 내려앉은 센트럴 파크에 작은 무리가 모였습니다. 서울에서 살다가 뉴욕으로 이주해 온 주인공 민수는 그중 한 명입니다. 그는 뉴욕대학교에서 정치 철학을 공부하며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철학적 담론을 나누곤 했습니다. 그날도 예외는 아니었죠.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호숫가 벤치에 앉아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자연상태와 사회계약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공원 관리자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여러분, 곧 공원이 문을 닫으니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갑작스럽게 떠오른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리바이어던 이야기를 해볼까요? 라며 민수는 활짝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흥미에 찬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고 민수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뉴욕의 모든 법과 규칙이 사라지고 경찰도 없고 아무도 우리의 행동을 규제하지 않는다고요. 처음에는 자유롭다고 느껴지겠죠? 내가 원하는 모든 걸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한 친구가 대답했습니다. 혼란이 생기겠지. 끊임없는 싸움과 갈등이 일어날 거야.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했습니다. 맞아. 홉스에 따르면 이런 상태를 자연 상태라고 해요. 이런 상태에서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이익을 위해 행동하며 결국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생명은 고립되고 비참하며 야만적이며 짧게 끝나버릴 거예요. 그러자 또 다른 친구가 무언가 깨달은 듯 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회계약을 맺는 거구나. 안정과 질서를 위해서 말이야. 다음으로 민수는 자신감 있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바로 그거야. 홉스는 사람들이 자연 상태의 혼란을 피하고자 서로 계약을 맺어 권력을 가진 자에게 복종하게 된다고 주장했죠. 이렇게 권력을 가진 자를 통해 우리는 평화와 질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절대적 권력자는 바로 리바이어던이 되죠. 그때까지 조용히 듣고 있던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럼 리바이어던은 정부나 국가를 의미하는 거야? 민수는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정확해. 리바이어던은 절대적 권력을 가진 국가나 군주를 의미해요. 그들은 우리가 맺은 사회계약을 통해 권한을 행사하여 사회의 안정과 번영을 추구하게 되죠. 이렇게 우리는 혼란스러운 자연 상태를 피하고 서로의 안전과 권리를 보호받는 사회에서 살게 되는 거죠. 이야기가 끝나자 모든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민수의 설명에 동의했습니다. 공원 관리자는 미소를 지으며 이 흥미로운 대화를 잠시 들은 후 정중하게 다시 말했습니다. 이제 정말로 공원을 떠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민수와 친구들은 서로의 이야기에 더 깊이 빠져들며 센트럴파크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철학 이론이 우리의 일상과 얼마나 깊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새삼 깨달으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공원을 떠나면서도 여전히 리바이어던, 사회계약, 그리고 혼란스러운 자연 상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공원에서의 그 밤은 뉴욕에서의 여러 이야기 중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마을에 사는 슈퍼마켓 주인 철수 씨는 이웃집 고양이에게서 우유 도둑질을 당했음을 알게 되면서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도둑질이 이 예쁜 고양이에게조차 가능하다니 자연 상태에서의 인간의 모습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철수 씨는 일요일 저녁 동네 주민들을 초대해 바비큐 파티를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재미있는 일화를 통해 루소의 자연 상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했습니다. 파티 날 동네 사람들은 철수 씨의 집 마당에 모였습니다. 철수 씨는 바비큐 그릴 앞에서 고기를 굽고 있었고 사람들은 고기 연기와 함께 부드럽게 퍼지는 스모크 향기에 도취되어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철수 씨는 짧은 인사말을 마친 뒤 본격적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언젠가 자연 상태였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사람들은 철수 씨의 첫 마디에 호기심이 일며 그의 이야기에 집중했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오래전 우리가 아직 문명을 만들지 않았을 때 사람들은 어떤 상태였을까요? 모두가 생각에 잠기는 동안 철수 씨는 이웃집 고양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며칠 전 이웃집 고양이가 우리 집에 있는 우유를 몰래 먹고 있는 걸 봤습니다. 제가 그 장면을 목격한 순간 떠오른 사람이 루소였습니다. 그렇죠. 장자크 루소요. 그분은 우리가 본래 자연 상태에서 본성적으로 선하고 자유로우며 평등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명과 사유재산이 들어오면서 불평등과 부패가 시작되었다고 하죠. 철수 씨는 고개를 돌려 이웃집 주인 영희 씨를 보며 씩 웃었습니다. 영희 씨, 그 고양이 덕에 제가 이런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사람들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철수 씨는 이야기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고양이가 우리 집 우유를 몰래 훔쳐 먹는 것을 보고 인간도 그랬지 않을까 생각해봤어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공동의 소유였고 모두가 평등했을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처음으로 이건 내 것이야 라고 외치기 시작하면서 부패와 불평등이 시작된 거죠. 이는 마치 우유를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고양이처럼 인간이 최초로 사유재산을 주장한 순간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철수 씨는 잠시 말을 멈추고 사람들이 생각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루소에 따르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사회계약을 통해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해요. 우리가 동의하고 지키기로 한 규칙에 따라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비큐 파티를 열고 여러분과 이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든 규칙 속에서 더욱 평등하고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자는 의미로요. 사람들은 박수로 응답하며 철수 씨의 제안을 지지했습니다. 철수 씨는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고기를 다시 굽기 시작하며 이런 대화를 통해 우리의 작은 사회에서도 함께 나누고 이해하고 개선해 나갈 것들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철수 씨의 이야기는 주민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들은 앞으로도 이웃과 함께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겠다는 약속을 마음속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장자크 루소가 말한 사회계약이 의미가 한 동네의 작은 마당에서 큰 울림을 일으킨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멀고 먼 미래에 어느 행성 인간들이 우주를 자유롭게 여행하며 여러 행성의 새로운 문명을 세운 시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주의 한 구석에 위치한 작은 행성인 에텔랄리아 행성에서는 특별한 회의가 열렸습니다.
행성의 지도자 로리스와 그의 팀은 행성이 미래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바로 행성 내에서 모은 자원, 즉 시간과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결정하는 것이 그들의 과제였습니다. 행성의 모토는 모두를 위해 최대의 선을 이루자였지만 그 모토를 실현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회의장에 모인 사람들은 각자 최선의 의견을 주장했습니다. 과학자 베라는 새로운 에너지 자원 개발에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의사 미란은 의료시설 확장에 자원을 쏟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농부 테오는 식량 생산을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때 로리스가 모두를 진정시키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바로 효율적 이타주의 원칙을 따라 자원을 어떻게 배분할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피터 싱어의 이론을 잘 알던 로리스는 효율적 이타주의에 대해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감정이나 개인적인 선호보다 객관적 데이터에 기반하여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가진 자원으로 어디에서 가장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지, 어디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그러자 미란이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너무 복잡한 문제 아닌가요? 과연 어디가 가장 효율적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까요? 로리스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요. 매우 복잡한 문제죠. 하지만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행성에서 가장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데이터를 분석해보죠. 그렇게 모든 전문가들이 모여 각 분야의 데이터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베라의 에너지 프로젝트는 초기 투자 비용이 매우 높아 당장 큰 영향을 줄 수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반면 미란의 의료시설 확장 프로젝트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지만 비용 대비 효과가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그러던 중 테오의 의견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간과하고 있었어요. 테오는 자료를 펼쳐 보이며 말했습니다. 현재 우리 행성에는 많은 이들이 기초적인 영양소를 섭취하지 못해 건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기본적인 식량 생산을 증가시키는 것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생명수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테오의 주장이 가장 타당해 보였습니다. 식량 계획을 통해 당장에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도 행성의 건강 상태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에 로리스는 결정 내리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효율적 이타주의에 기반하여 가장 많은 선을 이룰 수 있는 계획은 테오의 식량 생산 증가 프로젝트입니다. 모든 자원을 이 프로젝트에 투입합시다. 이 결정으로 에텔랄리아 행성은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새로운 식량 생산 기술이 도입되고 기본적인 영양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건강 상태가 좋아지고 삶의 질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행성 전체가 번영하게 되었습니다. 로리스와 그의 팀은 효율적 이타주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감정이나 개인적인 선호를 넘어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 최대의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선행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나는 엔스콤의 행위자 이론을 술자리 화제로 삼기로 했다. 다들 직장 생활에 바빠서 이런 심도 있는 주제는 잘 다루지 않으니 이번에야말로 내가 한방에 역전할 기회를 찾은 셈이다. 우리는 오랜만에 찾은 익숙한 펍에 모였다. 맥주 잔이 거품으로 가득했고 웃음소리와 함께 분위기는 한껏 고조됐다. 내가 입을 떼자 다들 호기심 어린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여러분, 오늘은 엘리자베스 앤스콤이라는 철학자의 행위자 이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하는데 관심 있지? 새로운 화제에 다들 흥미를 느낀 듯 했다. 나는 맥주 한 모금을 들이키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엘리자베스 앤스콤이라는 철학자가 계셨어. 이분은 인간의 행동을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의도와 목적을 포함한 총체적인 현상으로 보아야 한다고 했지. 아니, 그게 무슨 뜻이냐고? 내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 나는 잠시 생각하고 말문을 열었다. 어느 날 포커를 하는데 내 친구 존이 있어. 존은 항상 판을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친구야. 그는 분명히 포커 얼굴도 잘 안 나오는 편인데도 매번 중요한 순간에 뭔가 결정적인 행동을 하지 않아. 예를 들어 갑자기 잭팟을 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진 카드에 비해 지극히 평범한 베팅을 해. 이런 것에 대해 애초에 우리는 존이 천사같이 겸손한 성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앤스콤의 이론을 적용해보면 존의 행동을 통해 그의 의도와 목적을 파악해야 해. 그 친구가 왜 그렇게 비이기적인 태도를 보이는지가 중요하다는 말이지. 친구들은 흥미롭게 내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나는 계속해서 말했다. 사실 존의 행동을 보면 그는 항상 판의 흐름을 잘 읽고 자신이 가진 카드를 확인하는 습관이 있어. 의도는 바로 여기 있는 거야. 의도란 단순히 무언가를 하는 그 자체가 아니라 어떤 움직임의 배경에 깔린 생각이나 목표를 의미해. 즉, 존은 자신이 가진 카드와 상대방의 패턴을 분석하는 의도로 그저 베팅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말을 멈추고 잠시 숨을 고르며 친구들을 둘러봤다. 그들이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다시 말을 이었다. 그리고 목적은 뭘까? 바로 다음 판에서 더 큰 이득을 얻기 위함이지. 존은 일종의 전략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야. 즉, 단순한 베팅이 아니라 포커 게임을 더 큰 맥락에서 이해하고 이를 통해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거지. 결국 나는 이렇게 결론 지었다. 앤스콤의 행위자 이론에서는 우리가 인간이 행동을 이해할 때 그 사람이 단순히 무엇을 했느냐뿐만 아니라 왜 했느냐, 그리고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했느냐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 이는 단순히 철학적인 논쟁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사람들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지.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번 이야기의 깊이에 감탄했다. 그래서 앤스콤의 이론을 바탕으로 보면 우리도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겠네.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하며 우리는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맥주잔을 마주하며 나는 이렇게 마무리했다. 결국 우린 단순히 행동을 볼 게 아니라 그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와 목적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세상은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곳이 될 거야. 앤스콤의 이론은 말 그대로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인사이트를 준다는 거지. 건배. 그렇게 우리는 깊이 있는 철학적 논의를 끝내고 다시 일상 속의 소소한 대화로 돌아왔다. 그렇지만 그날 이후로 우린 서로의 행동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하려 노력하게 되었다. 앤스콤 덕분에 우리 모임은 한층 더 따뜻하고 깊이 있는 대화로 가득 차게 되었다.